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처음 밟는 길은 아니야.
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따른 흔적 있으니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낯설고 두려워 보일지라도
삶의 무게를 뚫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부활의 생명을 봐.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어느새 무더운 여름이 됐습니다. 이번 여름 어떻게 보낼까 염려되시죠? 그러나 염려하지 마세요. 이번 여름에는 우리 교회 전교인 여름 수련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난 사월부터 준비위원들이 열심히 준비해 왔습니다. 정말 즐겁고 은혜 충만한 수련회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 등록하지 못한 많은 성도들이 있다고 하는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이박 삼 일 동안 그곳에서 어떻게 보내실까? 잘 어울릴 수 있을까? 가정 모든 것 다 두고 올 수 있을까? 염려되실 것입니다. 그러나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이번 여름 수련회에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번 여름 수련회장에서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초대합니다.
전교인 수련회 우리 모두 함께 가요. 가자, 가자, 화이팅!
이번에 전교인 수련회를 가는데 기대가 됩니다. 우리 모두 함께 가요.
가자, 가자, 화이팅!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우리 함께 가자.
이천십구 년 전교인 수련회 우리
함께 가요.
전교인 수련회 우리 함께 가요. 화이팅!
손잡고 함께 가세.